자, 그럼 베일 금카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뭐야? 야, 팀 왜 이렇게 좋아? 뭐야, 이 사람? 자, 야야투레 밀, 와, 씨. 아니, 이분이 그 옛날에 그분이야. 그 뭐지? 내가 바르셀로나 맞춰준 분. 와, 씨. 자, 베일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빠가 재물 한번 가자. 아, 씨. 이거 하나 더 사고. 자, 요 정도만 쓸게요. 자, 가레스 베일. 아! 아, 족박았다, 씨. 자. 오, 뭐야? 아, 천생이나? 아, 나 천생인 줄 알았어. 자, 지금 뭐냐? 자, 지금 궁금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베일 만약에 붙으면, 아니, 주인분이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저한테 파실 생각 있으십니까? 네. 자, 물어보겠습니다. 저한테 파실 생각 있습니다. 저도 사실 베일을 구하고 있어서. 그렇지. 저한테 파실 생각 있으신가요? 응, 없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알았습니다. 시원시원하죠? 남자죠? 오케이. 응, 없어. 오케이, 알았어. 자, 맞바다! 형, 그냥 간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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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도 천생이 있잖아. 천생이 있잖아. 자, 알았어. 아, 요새 강화 너무 안 돼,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조용히 진짜 한 번만, 여러분들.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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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카 한 번. 아, 사카 하지 말고. 오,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요. 오, 오, 오! 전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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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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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꿈은 진선! 바람의 나라 4차! 연상 먹어보자! 자, 그렇지. 천생 씹어줬고. 야, 다시 한번 가자. 7호로 다시 한번 가자. 아, 씨발까. 야, 마빠가 이제 너 믿어본다. 그렇지. 어, 뭐야, 저, 씨. 아, 7, 4는 좀 에반데. 아, 아까 너무 재물 많이 샀나? 아, 씨. 자, 어떻게 할까요, 우리 주인분? 아, 7, 4? 정확히 말했어요. 고고하지 말고 7, 4라고 말씀해 주시고. 자, 어떻게 할까요? 7, 4 조조, 오케이. 야, 마빠가 한 번만 가보자. 진짜 우리 한번 믿어보자, 제발. 마빠 어떻게 4, 7로 가냐? 야, 마빠 어떻게 4, 7로 가냐? 4, 7, 그리고 몇 번 할까? 몇 번 할까? 야, 그냥 노팅으로 해볼까? 노팅으로? 어? 야, 이거 노팅으로 해볼까? 번개 6번이라고? 아, 왜 근데 나는 왜 노팅 같지? 노팅 잘 붙는다고? 부스터를 어떻게 써? 부스터 입도 없는데. 자, 제발. 자, 뒤돌기 스킬 한번 가겠습니다. 좀 가보겠습니다. 아, 좀 늦었나? 아! 야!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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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꿈은 차트왕! 세계에서 제일 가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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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아! 짜!
야, 오늘 레전드다, 오늘 진짜. 오늘 레전드 방송. 자. 와, 천생 지렸다, 와. 와, 씨. 와, 아니, 딱 돌리는 순간 금빛이 딱 보였는데, 설마 했거든요? 와. 소닉 올스타님 한 개, 그쌤 좋아 양훈이님 한 개, 감스코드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야, 씨발, 스탯 존나 좋아. 야, 이거 한번 써볼까요? 이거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들? 출전식 어떠십니까? 20렙 먹이고. 오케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내가 봤을 땐 이제 그리즈만 빼야 될 것 같은데? 그리즈만 빼고 베일 써야 될 것 같은데? 와, 야, 스태미너가 120이야, 여러분들. 그럼 윙이 스태미너가 좋다는 것은 그만큼 오래 뛰어다닐 수 있거든요. 예. 와. 와, 기분 너무 좋다, 진짜. 와. 아니, 사실 내가 걱정했던 게 어제 내가 08 드로그바 터졌잖아. 그래가지고, 아씨. 이렇게 큰 거 하나씩 붙여줘야지 사실 또 스케줄이 잘 들어오거든요. 안 붙이면 안 들어와. 근데 또 이제 큰 거 이렇게 붙였으니까 사실 기분이 좋습니다. 자, 바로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세미 프로, 괜찮아, 괜찮아. 와, 야, 노팅이 쩌네, 노팅이. 아, 자, 약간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오, 상대방도 만만치 않아. 상대방 만만치 않습니다. 야, 근데 요즘 보면은 이렇게 월드 레전드 가지고 있는 팀들이 많아. 존나 많아. 와, 씨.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자, 축하드립니다. 예, 아, 축하드리고. 아, 베일. 진짜 엄청 좋죠? 감스 피파 못한다고? 그리고, 어느 정도 하잖아. 야, 근데 이게 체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와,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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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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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체감 너무 좋아요! 와! 아니, 진짜, 땅에 갈라서 붙어가는 것 같아요, 진짜로. 자, 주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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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닥쳐, 입 닥쳐, 전설 닥쳐, 전설 닥쳐. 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 몸싸움 지렸죠. 하지만 전설이 짱입니다. 자, 피파 온라인 전설이 짱이죠. 와. 아니, 그래, 잘 버텼잖아. 전설 상대로. 내가 봤을 때 전설이 짱이야, 일단은.
그리고 이게 먼저 출발 안 하고 이게 어깨를 부딪힌 다음에 시작하지, 이 정도면 존나 쩌는 거지. 맞잖아요, 여러분들, 솔직히. 아, 좋았다, 씨. 오케이, 오케이. 집중 좀 하자. 자, 집중 좀 할게요. 자, 집중 좀 하자, 여러분들. 야, 집중 좀 하자. 아니, 근데 내가 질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상대방이 그거잖아. 전설, 전 시즌 전설이잖아요. 상대방 몇 등인지 한번 보세요. 집중 좀 해야 감사드리고. 상대방 전 시즌 전설에 있다가 전설을 쓰는데, 당연히 내가 좀 힘들지.
Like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Tom is experimenting with something he knows little about.
자, 주고. 야, 이거 주인, 야, 주인아. 야, 주인아, 너 이거 전술이 나랑 너무 안 맞는데? 야, 이거 전술이 너무 안 맞지. 이거 왜 이렇게 수비가, 이거 압박이 높아?
Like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Tom is experimenting with something he
베일 붙었잖아. 붙어서 게임하고 있잖아, 지금. 와, 지렸다, 지렸어. 와. 자, 이거 끝나고 이스코 국화도전이랑 노이어. 아!
Out of sight.
아! 와! 와!
Mac takes Tom to a psychedelic shop.
아니, 씨발, 뭐 전설 왜 이렇게 사기냐, 이거? 아니, 미친, 방금 노이어랑 뭐 했어요, 방금. 아니, 터스테겐이랑 같이?
Out of sight.
야, 방금 터스테겐이랑 라르손이랑 뭐 했냐?
Out of sight.
자, 좀 이제 집중하겠습니다. 나이스.
Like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Tom is
주고, 나이스. 골인데 이게 왜? 잠깐만, 이거 왜. 자, 다시. 다시.
Mac takes Tom to a psychedelic shop.
야, 다시, 야, 다시 집중하자. 다시 집중하자. 다시 집중하자. 자, 포메이션 좀 바꾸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제 방송 보시나요? 챔스 추천 방송 보시나요? 아무리 제가 피파 못한다 해도 전설은 찍는데 지금 이렇게 지고 있다고 해서 잠깐만, 아, 잠깐만.
Out of sight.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내가 원래 하는 포메이션이랑 비슷한데?
Out of sight.
오케이. 집중하자. 나이스. 골. 그렇지! 아, 패스 지렸고요. 씹어줬습니다. 아니, 제 방송 보시냐고요! 아니, 내 방송 아예 안 보네, 진짜. 아니, F조 개꿀, 그게 뭔 말이야, 자꾸, 진짜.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something he knows.
동시에 본다고? 오케이. 죄송합니다. 근데 나 이거 저도 되는 게, 베일 금카 붙였잖아. 베일 금카 붙였잖아. 야, 근데 요즘 타마시는 형이 좀 이게, 좀 섭섭한 게 타마시는 자기 하루 딱, 하루 지나잖아. 그럼 안 들어온다. 좀 너무하다. 타마시야, 너 녹방 보고 있으면 형 좀 섭섭하다. 어? 너는 네 하루 할당량 채우고 그 다음날 안 들어오더라? 그래도 와가지고 형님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한 시간 있다 뭐 일찍 들어가면 돼. 아무 말 안 하는데 할당량 채우고 들어가더라. 이 타마시가 집에 갔다 오고 나서 많이 변했어요. 예. 요즘은 마빡이랑 맨시만 열심히 하지 뭐. 맨시는 집에 갔다 와도, 어? 집에 갔다 와도 진짜 솔직히 맨시가 제일 열심히 하지. 내가 뭐 놀리고 해도, 하나도 삐지지도 않고. 진정한 매니저. 2, 3위는 회사 때문에 그런다 치고. 아.
Mac takes Tom to a psychedelic shop.
봐봐, 봐봐. 내가 다시 하니까, 제대로 하니까 이기죠, 여러분들.
Out of sight.
야, 근데 나는 어떻게 베일보다 수아레즈가 더 좋냐?
Out of sight.
아, 진짜 수아레즈가 더 좋아. 자, 이겼죠, 여러분들? 예, 씹어줬고요. 아까는 뭐 제가 집중 안 해서 그런 거고, 집중하면 족빠릅니다.
Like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Tom is experimenting with something he knows little about.
자, 4,805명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마시님이요? 아, 아닙니다, 마시님. 예. 마시님, 근데 뭐 요즘, 뭐 어떻게 요리 잘 되세요?
To a psychedelic.
잠깐만, 마시님, 예. 뭐 어떻게 요리 잘 되세요, 요새? 어제 좀 일찍 들어가시더만. 상대방이 너무 못한다, 근데.
Out of sight.
잘 되고 있어요? 그래요? 근데 그 양식만 배우는 게 아니라, 아니 맨시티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맨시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맨시한테도 좀 여러분들 노잼이었고, 하여튼 마시님 그 양식만 배우는 게 아니라 뭐 어떻게 좀 다른 것도 좀 배우시면 안 될까요? 뭐 한식이나 이런 거. 그래야 좀 좋지 않을까? 나중에 어떻게 가게 차리신다면서. 그래. 뭐야, 씨. 그러니까 굳이 양식으로 가면은 그러기 때문에.
Out of sight.
아, 하긴 내가 봤을 때 음식점은 한 개만 잘해야 돼. 전문점이 맛있잖아.
Out of sight.
그래. 첼시 개꿀이라고? 야, 내 방송 안 보냐, 여러분들? 한식이랑 중식 할 줄 안다고? 아, 그렇습니까? 깐쇼새우 할 줄 아세요?
Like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experimenting with something he knows little about.
감자랑 제가 가장 좋아하는 중국 음식. 아, 여러분, 그 궁금한 게 있는데,
Out of sight.
아니, 대답을 아무도 안 하시네, 진짜. 아니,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
Out of sight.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챔스가 중요한 것도 좋은데, 저 대답 좀 해주세요.
Out of sight.
아, 씨.
Like all too many of his contemporaries, Tom is experimenting with something he knows little about.
야, 누가 그 챔스 조추첨한 거 누가 좀 올려줘봐, 스샷 찍어가지고. 그거 한번 언급하고 가야겠다. 아, 일단 축하드립니다. 베일 금카. 족박아싸님 축하드립니다. 대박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